나와 여러분들이 같이 함께 이렇게 신년회 겸 올해 또 20주년 되는 해잖아. 우리 다 같이 한번 이런 축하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세팅 한번 해볼까?
그러면 뭐 저거를 좀 가져올까요?
그래.
네.
근데 난 아까 윤영이가 하이볼 되게 좋아한다 그랬잖아. 그 하이볼 한번 윤영이가 타주면 되게 윤영아, 내가 준비해줄게.
아, 그거 궁금하네요.
와, 감사해요.
자, 하이볼은 몰트 위스키에다 마셔야.
와. 와. 아니, 그거는 그 유명한 글렌피딕의 23년산.
Grand Cru.
예.
Grand Cru.
와.
Grand Cru.
야, 비싼 술을 또 갑자기 이렇게.
자, 여기다가 우리 하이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위하여 한번 할까?
자, 하나, 둘, 셋. 위하여!
위하여!
이제 영상 촬영하고 나면 계속 이것만 있다. 위하여!
오. 아, 맛있네.
오, 맛있는데요?
아,
너무 맛있어요.
맛있네.
근데 이게 뭘 탄 거예요?
내가 원하던 맛이야.
아니, 예를 들어서 지금 몰트 위스키에다가 뭘 타신 거예요?
이거랑 토닉 워터랑 레몬즙 살짝 넣었어요.
토닉 워터.
아. 근데 아까 전에 술을 꽤 많이 타시는 것 같던데.
그러니까.
<laughs> 뒤끝 있는.
술을
A형이야, A형, A형.
<laughs> 아니, 대표님, 다른 사람이 그러면 저 이해를 하겠는데요. 정말 triple A시잖아요, 대표님은.
나 하우스 A형이지. <laughs> 생각을 해보니까 윤영이가 타주는 하이볼과 마카롱이 우리가 궁합이 잘 맞는다고
마카롱이요.
아,
했는데
아, 맞아, 맞아.
네.
마카롱 우리가 맛을 안 봤네.
네.
그러게요.
위하여 한잔하고 마카롱.
네.
아, 또 먹고?
또 위하여.
<laughs> 또 먹고?
마카롱.
마카롱을 위하여. <laughs>
마카롱을 위하여! 먹어볼까요?
좋아하는 마카롱.
저는 초코로.
남자는 핑크니까.
와, 내 취향이네.
진짜.
그럼.
아니, 저는 막 이렇게 고르길래 아, 혹시 여기다가 무슨 겨자를 숨겨놨나 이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뽀뽀해볼까?
그러니까 분명히 뭐가 있구나.
뽀뽀해볼까?
작가님 지금 약간 후회하시는 것 같은데.
내가 보니까 이거를 자꾸 뭐가 있구나.
근데 너희들 오늘 이거 봤니? 작년에 우리가 받은 상들이야.
네.
작년은 아닌 것 같은데.
작년, 재작년. <laughs>
대표님, 저보다 더 많아요, 밑에. 여기에는 몇 개 없어.
네.
근데 어찌됐든 간에 작년에 우리가 대한민국 디지털 광고 대상에서는 7관왕을 했고 또 대한민국 광고 대상에서는 또 우리가 또 KB라이프로 금상 받았지.
금상 타고, 예. 그리고 SNS 쪽에서, 예, 동상 받았죠.
SNS도 소셜 쪽도 그 뭐였지? 동상 받고. 너희들은 거기에 대한 어떻게 보면 주인공들이잖아. 이런 상을 받는.
어땠어? 작년에 그런 상들을 받는 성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어, 너희들은?
항상 갈 때마다 아쉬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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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일기획이나 이노션이나 막 이런 친구들이 막 단체로 와갖고 수상 받는 게 그렇게 부러운 거예요.
맞아.
그래서 우리도 수상을 하지만 좀 더 이렇게 다 같이 받아가지고 다 같이 함께 막 진짜 페스티벌 같이 막 야 하고 우리 회사다 막 이러면서 막 응원하고 막 그런 모습을 꿈꾸죠, 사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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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오케이. 아, 음, 음, 그렇지.
사실 매년 받았잖아요. 얼마 전에는 KB 라이프로 해서 금상을 탔고, 그 전에는 테라스푸너로 해서 대상을 탔고,
맞아. 대상 받고,
네.
라보에이치로 금상 대상을 탔고, 그러니까 매년 이렇게 타는데도 좀 허전한 감은 있어요.
라보에이치로 대상 받고.
다 같이 고생하고 해외 광고제에서도 좀 수상하면 좋겠다.
오케이. 맞아.
우리 이문영 팀장 같은 경우에는 라보에이치로 또 이렇게 대상을 또 수상한 경험이 있죠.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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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국내 1등 했으니까 이제 해외 공략 네, 한다는 이제 패기로 해야죠.
오케이. 가자. 어, 가자. 깐 한번 가자.
그때도 그 준비하면서 엄청 많이 울었어요.
아, 아.
사실은 저한테 뒤지고 혼나고 막. 네.
<laughs> 아,
아, 이사님이 그 제출 전날 다 뒤집었었어요.
아, 아,
그 애가 너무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그 전날 다 뒤집었는데 이 친구가 들어보더니 맞다 하더니 그걸 하루 만에 바꿔버리더라고요.
어, 음, 음. 아, 오케이.
와.
이런 얘기 들으면 너는 약간 좀 어떻게 보면 컨텐츠 쪽이잖아.
네네. 가끔씩 저희도 그럴 때가 있죠. 그러니까 제작을 하면서 바뀌었다 라고 하면은 좀 사실 힘은 들긴 한데 agree하는 입장이다 보니.
아, 그게 더 좋으면.
네네.
아, 맞아.
네.
좋으면.
그게 전제는 그거 같아요. 그러니까 고민을 해요.
맞아.
얘기를 할 때 분명 이거를 이 친구가 고민한 걸 아는데 내가 봤을 땐 이래서 이 친구한테 PT를 하는 거예요, 저는.
아, 아, 아. 음,
그래서 나는 이래서 이래라 이게 맞지 않니? 해서 막 계속 얘기를 하면서 또 연스라이팅이라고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하면서 근데 수긍을 하고 기특하고 고마운 게 맞다.
음, 어, 아, 아,
그리고 본인도 귀찮아하고 타협할 수도 있는데도 밤새고서 탁 만들어가지고 하는 게 고맙죠.
아, 음, 음,
저는 듣다 보니까 이게 실무자가 진짜 대단한 게 본인이 여태까지 끌고 왔던 거를 위에서 얘기하고선 그거를 받아들이고 하루 만에 바꾼다는 거 진짜 어려운 이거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쉽지 않아요. 네. 네.
사실 밤을 새진 않았고
몇 시까지 했어? 너 되게 늦게까지.
사실은 그날 약속이 있었어요. 근데
아,
아.
약속 직전 한 2시간 전에 이사님이 다 뒤집으니까 이제 아씨, 망했다. 약속을 못 갈 것 같다. 근데 내가 약속 3시간만 미뤄 내가 3시간 안에 끝낸다.
그랬어?
해서 3시간 동안 이제 끝내고 다음 날에 더 하고 이제
아, 아,
아, 그랬구나.
결과가 이사님의 피드백 덕분에 결국은 더 좋았던.
네.
광고 천재네.
아, 근데 되게 손이 빨라요.
아니,
아, 3시간 안에.
밤을 샜던 건 그 전에.
네.
근데 나는 이 얘기가 민기도 그렇고 윤영이가 많이 좀 새겨들었으면 좋겠어.
네. 많이 듣고 있습니다.
왜냐면 선배가 하는 얘기가 그냥 꼰대 얘기가 아니라 너희들한테 어찌됐든 간에 실무적으로 더 도움이 되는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지.
네.
그냥 막 이렇게 뭔가 너희들이 잘하고 있는 것을 막 이렇게 뭔가 태클 걸려고 하고 싶진 않거든.
네.
그러니까 그렇게 선배들 좀 봐줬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
문영 팀장님 얘기를 들었을 때 저도 그런 경험이 좀 많았었어요.
어. 그렇겠지.
어.
나는 그래, 그런 것 같아. 너희들이 갖고 오는 아이디어는 정말 원석이야. 근데 나나 연호나 우리는 많이 팔아봤잖아.
네, 네.
하다 보니까 그걸 세공할 줄 알아.
아, 그렇죠.
노하우를 아시고.
뭔가 이렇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받아들이는 친구와 받아들이지 못하는 친구는 시간이 갈수록 다른 것 같아. 그래서 나는 너가 그런 수용성이 있다라고 하면 넌 되게 좋은 기획자로 더 성장할 거야.
진짜로.
저도 뭔가 이런 얘기들은 인터넷이나 그런 데서는 알 수 없는 얘기들이잖아요.
음, 음, 그렇지.
그래서 이런 자리를 통해서 알게 돼서 너무
어.
어, 어, 어.
좋은 것 같아요.
이건 기획자뿐만이 아니라 모든 직원들이 약간
맞아요.
맞아, 맞아.
아.
통하는 얘기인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맞아.
위에서 얘기하는 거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그쵸, 그쵸. 같이 협업할 때도 마찬가지고.
술 더 해야지.
아니 뭐 일단 한잔 하시고.
예.
<laughs> 야, 위하여 한번 해야지.
네, 자.
아.
어,
너무 즐거운 자리였습니다.
어.
너무 즐거운 자리이고 있음. 아니, 제가 취한 것 같아요.
예. 자.
자, 하나, 둘, 셋.
위하여! 내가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하고 싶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나는 너희들 그리고 또 우리 차이라는 회사가 하나의 업계에서 기준점이 됐으면 좋겠어.
네.
스탠다드. 지금 최근에 디지털 광고 회사들이 다 되게 안 좋잖아. 근데 유일하게 아직까지 이 명맥을 유지하는 건 차이라고 난 자부해. 그거는 그만큼 우리가 디지털에 대해서 잘 해석하고 잘 적응하고 또 미래에 대한 관점을 우리 스스로가 제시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생각을 하거든. 근데 그러한 것들 여러분들이 더 많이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우리 회사는 그러한 본질적인 부분들, 우리가 디지털 광고 회사로서 우리가 가야 될 방향을 우리 잃지 않을 거야. digitalizing 되는 회사이고 싶고 그런 걸 만들어야 되는 게 여러분들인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차이에 있는 지금 여러 우리 크루들한테 그런 얘기를 좀 되게 해주고 싶어. 여러분들이 그냥 단지 이 조직 안에서의 하나의 조직원이 아니라 그 친구 하나하나가 갖고 있는 어떤 내공이 차이를 더 크게 만들 수 있는 힘이라고 난 얘기해주고 싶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나는 많이 더 지원해 줘야 되는 것이 내 역할이지 않을까? 이게 너무 꼰대 같아.
네, 대표님.
<laughs> 어, 어, 어,
근데 정말 정확한 말씀이고 그 지원이 필요한 것 같아요.
어, 그렇게.
아마 지금 요거를 보고 있는 친구들도 아마 그 맞는 말씀이고 너무 좋은 얘기지만 그 지원이라는 단어가
오케이.
맞아요, 맞아요.
되게 관심이 있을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어떤 친구는 그런 얘기도 하더라. 우리가 점심 제공하잖아, 도시락. 그 3,000원 안 받으면 안 되냐. 그 3,000원 왜 받냐.
근데 또 어떤 친구들은 3,000원을 그렇게 하고 왔는데 너무 좋네.
너무 좋아요.
차이 너무 그런 거 너무 좋다고. 근데 그런 친구가 있는가 하면 또 사람마다 다르죠.
오케이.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어찌됐든 조금이라도 저희는 여기 지점이 아니라 계속 또 더 좋은 회사로 가려고 하는 거니까.
오케이.
저는 차이가 다 오고 싶어하는 회사가 되려면 좀 더 복지적인 게 더 약간 많이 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언제든지 줘. 그러니까 내가 보는 차이톡에다가
다 들어도 돼요?
아, 대표님이 보는 차이톡에.
브랜드 안 보시니까.
네네.
차이톡에다가 여러분들이 회사의 발전적인 방향에 대해서 얘기해 주면 난 너무 좋을 것 같아. 정말.
최근에 많이 바뀌고 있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저도 오래 다닌 입장에서.
나는 사실 이런 거 하나 자체가 차이의 도전이라고 생각을 해. 우리는 광고회사야. 하다 보니까 항상 클라이언트의 마케팅에 우리는 충실해. 그지? 거기에 광고를 만들고 기획을 하는. 우리는 남의 것은 이렇게 잘하는데 왜 우리 거는 못할까? 그래서 난 그거 보여주고 싶었어. 우리 클라이언트뿐만 아니라 우리 자체적인 이런 컨텐츠 이런 것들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걸 좀 보여주고 싶고, 차이가 24년도 그리고 그 이후에도 어떤 채널, 우리의 미디어 이런 것들을 우리 스스로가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회사가 됐으면 좋겠어. 그래서 오늘을 발판으로 차이의 이러한 컨텐츠들이 되게 활성화됐으면 좋겠어. 내가 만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만들어내는 컨텐츠가 하나의 차이의 문화가 되고 하나의 IP가 되었으면 좋겠어. 이게 너무 꼰대 같아.
네.
<laughs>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신년회를 이런 자리를 만든 자체가 정말 위하여라는 이런 문화를 좀 같이 좀 보여주고 싶었어. 또 긍정적으로 또 받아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싶어. 감사합니다.
저희 그러면은 말이 좀 길어지니까 2차 가시죠.
가자.
아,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예! 이번에 찍은 영상이 1000회를 넘을 수도 있을까요? 나중에 처리하라. 이거 뭔 얘기지?
나중에 처리하라?
취해본 적 없어요?
네. 약간 취할 듯 하면은 다시 깨고 취할 듯 하면 다시 깨는 것 같아요.
오늘 취할 것 같은데 더 취했어. 생각보다 나는 좀 괜찮은 줄 알았는데 사람들이 야, 너 왜 이렇게 취했어?
술 먹을 때 다 기억하세요?
당연하지. 야, 나 그 정도는 아니야.
진짜요? <laughs> 저 기억 잘 못하거든요.
감사합니다.
피자 먹고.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